우리는 하루를 살면서도 수많은 문들을 들어왔다 나갔다 합니다. 안방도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요. 화장실 말할 것도 없고요. 자동차 문, 회사 문, 여러 문들을 들어왔다 나갔다 합니다. 근데 밖에서 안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말은 안식의 의미가 있습니다. 행복의 뜻이 있습니다. 평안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 안에 들어가면, 방 안에 들어가면 다른 생각 안 합니다. 그저 행복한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문 밖으로 나온다라고 하는 말은 새로운 출발을 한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 설렘도 있지만은 위험에 노출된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의식합니다. 그래서 옷을 단정하게 입기도 합니다. 머리를 빗기도 합니다. 여자분들은 늘 거울을 보면서 얼굴에 화장을 고치기도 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들어가면 위험한 문도 있습니다. 잘못된 문도 있습니다. 죄를 짓는 그런 문 안도 있고요. 더 나아가 예수님이 없는 이단의 문 안도 있습니다. 이런 곳에 들어가면 정말 문제가 심각해지는 문 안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안전한 문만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은 문제가 있는 문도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있는가? 내 자신을 살펴보면 아마 여러분 자신의 영적인 자세를 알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그 시각장애인을 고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에 대한 집중이 조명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동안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지도 역할을 했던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들의 그 초점이 예수님에게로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우리의 인기가 떨어진 것이 아닌가라고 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시기와 질투가 많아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인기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여러 이야기가 오고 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부정적인 눈으로 보는 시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남의 잘못만을 보려고 하는 사람들도 혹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정말 내면의 세계가 잘못된 거죠.
잘못된 것만을 늘 골라서 보려고 하는 그런 눈은 잘못된 거고, 정말 여러분들은 남의 좋은 것이나 칭찬할 만한 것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축복할 만한 것인가를 보면서 날마다 말하는 그런 영적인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이렇게 잘못된 것을 찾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갑작스레 하시는 말씀이 뭐냐? 나는 양의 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목민들이었습니다. 양을 치는 사람들이었다는 얘기죠. 근데 양을 치는데 양을 많이 치는 사람들은 자기가 우리를 갖고 있었어요. 근데 5마리, 10마리 뭐 이렇게 작게 치는 사람들은 공동 우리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공동 우리에 갖다 놓다가 아침에 자기 양을 꺼내서 다시 들판으로 나갔다가 저녁이 되면 또 다시 자기 양들을 공동 우리에 갖다가 넣어놓고, 이런 것들이 생활이 되었기 때문에 양의 문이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안전과 보장, 그리고 내가 진짜 양의 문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그들에게 상기시키기 위하여 양의 문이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본문 7절이죠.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이 양의 문이라고 하는 말은 자신을 통하지 아니하고는 양의 문 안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런 말이거든요. 어떤 문 안이냐? 천국 가는 문을 얘기하는 겁니다. 천당 가는 문을. 그러니까 양의 우리를 비유를 하면서 지금 천국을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진짜 천당 가는 양의 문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천당 갈 수가 없다. 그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만이 천국에 들어가는 진짜 문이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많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있었지만은 이들은 영혼들을 천국 우리에 들어보내기 위해서 예수님을 거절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절하는 그들에게 하는 말이 내가 진짜 양의 문이다. 나를 말하지 않고서는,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천당문에 들어갈 수 있는 진정한 양의 문이 아니다. 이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다는 얘기죠.
하나님은 예수님을 중보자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죄를 피 흘리신 그 능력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고, 그 용서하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는 천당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양의 문을 통하여 그들에게 지금 정식적으로 얘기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모르고 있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예수님은 정식으로 나는 양의 문이다, 이것을 선포하고 있는 거죠. 즉 천국에 들어가는 문이다, 영혼의 안식을 얻는 문이다, 축복을 얻는 문이다. 진정으로 영과 육의 축복을 얻으려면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너희들이 복을 받지 못한다. 영원한 영생의 생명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 알잖아요. 이 사람이 나중에 이제 사울이 됩니다. 이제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은 굉장히 크다, 대단하다 이런 뜻이고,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은 이제 사울이 이제 그런 뜻이고, 바울이 작다, 아주 보잘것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은 잘 믿었어요. 대단하게 잘 믿었습니다. 그렇게 잘 믿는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다메섹이라는 동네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소식을 듣고, 야, 이놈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누구 예수를 믿어? 이놈들이 어디 그럴 수가 있어? 아주 그냥 막 공문서를 작성해서 합법적으로 그들을 감옥에 가두려고 잡으러 가는 중에 있었어요. 그런데 갑작스레 하늘에서 빛이 비칩니다. 그러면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오는데, 에? 사울아, 사울아, 어디 가느냐? 누구십니까? 얘기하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깜짝 놀랐어요. 야, 예수님이 진짜 계시네. 에? 그러면서 눈이 멀었습니다. 사흘 동안 눈이 멀었다가 아나니아 선지자가 안수할 때에 눈이 떠지면서 이 바로 바울은 그때 회개를 하고 정말 예수님을 영접하고 즉시 변화를 받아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으로 변화했다고 하는 것이 성경의 얘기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나중에 로마서 10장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는 지금까지 율법을 가지고서만 하나님을 섬겼다. 근데 율법은 진짜 예수를 증거하기 위하여 율법을 미리 보냈고, 율법의 진짜 마침은 예수 그리스도로 마치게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서는 진짜 천국의 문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율법은 구약으로 끝나는 것이고, 진짜 율법의 완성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을 믿을 때만 하나님의 나라 천당에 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양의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누구냐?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9절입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여기서 내가 문인데 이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양의 문 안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구원을 받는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은 오직 하나인데 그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근데 만약에 예수님보다 먼저 온 양의 문이라고 하는 사람은 강도라는 거죠. 예수님보다 늦게 와서 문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 사람들도 잘못했다. 에? 뭐 그들은 모두 다 강도요 절도다. 요즘 자기가 양의 문이라고 하는 2단, 3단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한국에도 30명이 넘어요. 근데 거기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오직 양의 문이 돼서 천국으로 인도하신 분은 2000년 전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진정한 문이 된다. 그런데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누구든지. 그러니까 신분의 남녀고하를 초월하여 뭐 배운 사람이든 못 배운 사람이든 있는 사람이든 잘난 사람이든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이게 복음이에요. 대학에 들어갈 때에는 정해진 사람만 들어갑니다. 카트라인을 딱 정해놓고 거기에 합격이 되는 사람만 들어갑니다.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교회는 누구든지입니다. 어? 교회는 제한이 없어요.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뭐 누구나 다 와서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겁니다. 교회만 모든 제한이 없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곳은 어느 정도 카트라인이 다 있어요.
이게 천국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갖다가 천국의 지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다. 응? 명예를 가진 사람도 아닙니다. 오직 누구든지 아무 조건이 없어요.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다 양의 문 안에 들어갈 수가 있다. 하나님은 한 생명이라도 버리지 않고 천당 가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예, 모든 사람이 양의 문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알고 천당 가기를 원하신다. 어? 그래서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지금도 기다리고 계신다 라고 베드로후서 3장 8절 이하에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예수님이 왜 이렇게 늦게 오시나? 어? 곧 오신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늦게 오시나 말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예수님은 한 사람이라도 다 천당에 보내려고 하시는 마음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늦게 오시는 거예요. 여기 지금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를 이르기 원한다. 누구든지 다 회개하고 양의 문에 들어와서 천당 가기를 원하신다. 어? 그 문은 언제든지 누구에게든지 열려있는 문, 그 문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오직 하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구세주로 받아들이는 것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앙은 너무나 공평하고 그 다음에 누구에게나 다 열려있는 최고로 아름다운 축복의 문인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교회를 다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아직도 마음속에 확실하게 구세주로 고백이 안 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마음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10장 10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입으로 시인한다 라고 하는 말은 말로 시인한다는 말도 되지만 삶으로 예수님을 고백한다. 평생토록 나는 예수를 믿는다 라고 하는 증거를 보이며 살아가는 사람, 응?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과 밖이 정말 거듭난 사람, 마음도 거듭났고 삶도 거듭났고 입술도 거듭났고, 그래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라는 증거를 보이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예수 믿어야 천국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어야 하나님 안에 내가 있고 그리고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확실하게 믿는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나라에 청문회 할 때 있어요. 그 왜 장관님들 청문회 할 때 보면 지위가 높은 분들이죠. 근데 이분들은 전부 다 외국에 가서 미국에 가서 공부하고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미국에 가서 공부하다 보면 미국 생활이 좋거든요. 아, 미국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죠. 어? 그러다 보니까 한국을 택할까 미국을 택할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거기서 살만한 자리를 잡으면 한국 시민권을 포기하고 미국 시민권을 얻어요. 미국 시민권을 얻기 위해서는 애국가 불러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여러 가지 시험을 통과해서 시민권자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시민권자가 된다고 하는 말은 한국 국적을 포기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한국 국적을 포기하고 나는 미국 국적 사람이 됩니다. 우리 오늘 아침에 마라톤 선수 중에 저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이 하나 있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사람이 귀화를 해가지고 우리나라 사람이 돼가지고 마라톤을 뛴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시민권자가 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영주권자가 있어요. 영주권자는 다 포기하는 게 아니고 한국 국적도 있고 미국 국적도 갖고 있고, 그걸 갖다가 영주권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너는 일시적으로 여기서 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혜택을 누릴 수도 있고 사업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양다리 걸치는 거죠. 그러니까 묘한 사람들은 영주권을 가지고서 어디 갑니까? 한국에 와서 의료 혜택 다 받고 <laughs> 미국에 가서 또 혜택 다 받고 양다리, 삼다리, 오다리 딱 걸치고 살아가는 건 사람들 많아요.
근데 하늘나라는 영주권 가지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에? 무슨 시민권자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늘나라 시민권. 하늘나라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이 양다리, 삼다리, 오다리 걸치고서 신앙생활 잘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삼다리, 오다리 걸친다고 하는 말은 세상을 우선순위에 두지 말고 하나님을 최우선순위에 두고 믿음으로 살아가라. 에? 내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고 내 마음의 진정한 주 전부 다 차지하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신앙 고백과 함께 삶을 그렇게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시민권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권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민권자가 돼야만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8장 35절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이 시민권자가 된 사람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예수 편에 섭니다. 근데 영주권자가 된 사람은 고통이 오면 딱 세상 편에 딱 섭니다. 내가 주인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의 영적 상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영주권자인가 시민권자인가? 내가 만약에 지금 죽는다고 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로 뿅 올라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10장 10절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건 두 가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영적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라고 하는 말은 천당에 확실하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하는 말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축복받으며 살게 하기 위하여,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정말 잘해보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전능하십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정말 양다리 삼다리를 걸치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 안에 정말 살아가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육적인 문제를 왜 축복하지 않겠어요? 더 풍성하게 얻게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도 신분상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땅에 사는 동안도 하나님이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아니하고 풍성하게 축복해 주신 은혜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풍성한 생명, 풍성한 축복이 하나님의 안에서 있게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하늘나라 시민권자가 확실하게 된다는 것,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시편 23편의 역사가 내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은혜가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시민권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러시아의 톨스토이 아시죠? 이 사람은 굉장히 부잣집 아들입니다. 돈이 많은 집에서 태어났고 그 다음에 지식도 많이 배웠습니다. 근데 50살이 될 때까지 양의 문 밖에서 인생에 대하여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응? 자기 내면의 세계에 인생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근데 이게 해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등과 갈등을 일으키며 살아가는 겁니다. 얼마나 갈등을 일으켰는지 자기 방 안에다가 내가 목매달아 죽어야 되겠다고 밧줄을 매놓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용기가 없어서 죽지는 못하고 그래서 50이 넘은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하도 답답하니까 숲속을 걸어가는 거예요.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숲속을 걸어가는데 갑작스레 이렇게 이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어이 톨스토이, 너는 내게로 와야 돼. 불쌍한 어린 양이야. 너는 내게로 와라. 내가 너를 황폐해진 인생에서 구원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갑작스레 마음에 행복과 평안이 찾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요. 전혀 바뀐 게 없어요. 근데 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는 말씀처럼 이 배에서 기쁨이 솟아나기 시작하는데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영적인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완전히 양의 문 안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죠. 그리고 진정한 크리스찬이 되고 그때부터 글을 쓰기 시작하는데, 저는 군대 가서 그의 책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읽었는데 엄청난 책입니다. 미국의 시카고 대학은 졸업할 때까지 다른 학점 다 따고 또 다른 학점이 있는데 이 고전 100권을 읽지 아니하면 졸업을 안 시킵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때부터 노벨 문학상 자들이 엄청나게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이 고전을 읽을 때에 사람의 생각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이 깊어지는 겁니다. 사람의 생각이 넓어지는 겁니다. 사람의 생각이 받아들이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톨스토이처럼 변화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언제나 양의 문 안에서 사는 하늘의 시민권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양의 문 안에 안전한 생명이 있습니다. 양의 문 안에 생명의 양식이 있습니다. 양의 문 안에 생명의 풍성함이 있습니다. 나를 날마다 푸른 초장에 누이십니다. 나를 날마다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영적인 축복과 육의 축복이 함께 찾아오는 길이 양의 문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조창인 씨가 지은 장편소설 가시곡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한 구절이 나오는데 참 재미있어요. 당신이 문 밖에서 헛되이 보낸 오늘은 어제 죽어간 이들이 그토록 살고 싶어 했던 내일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당신이 문 밖에서 헛되이 보낸 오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면서 그토록 살고 싶어 했던 세상적 욕망에 살았던 모든 것들이라는 겁니다. 이게 양의 문 밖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이제 마음을 활짝 여시고 주님을 마음에 진심으로 영접해 보세요. 그리고 양의 문 안에서 진정한 풍성한 삶, 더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금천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우리는 양의 문 밖에서 살았습니다. 교회는 나왔지만 진정한 양의 문 안에서 놀지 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우리 모두에게 양의 문 안으로 과감하게 들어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다시 영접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에 손을 대보시고 정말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는가? 내가 지금 죽는다 하더라도 주님은 나의 구주가 되셔서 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 솔직한 심정으로 자기의 내면의 세계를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이제 양의 문 밖에 있었는가, 양의 문 안에 들어왔는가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며 믿음으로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여 진정한 양의 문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금천의 모든 성도들에게 이러한 영적인 기쁨과 삶의 행복과 쉼의 역사와 그리고 성령의 동행하심이 날마다 풍성한 은혜로 살아가는 축복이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